아, 네. 지금 비대면 수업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할 게 너무 많네요. 대면 수업보다 준비해야 할 자료도 더 많아서 늦게까지 일해야 할 것 같아요. 음, 아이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을 선호하는 편인데 어떤 활동을 할 때 아이들이 즐거워할지 고민도 많고 수업이 오 분, 십 분 남는 자투리 시간에는 뭘 해야 할지 고민이 많죠.
선생님, 두클래스 안 써보셨구나? 이 두클래스 한번 써보세요. 준비 시간이 반으로 줄어들걸요?
누, 누구세요?
나요? 두클래스.
두클래스? 그게 뭔데요?
제가 제대로 알려드려야겠네요. 따라오세요. 두클래스에선 내가 필요한 자료만 쏙쏙 골라 배치해서 나만의 수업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도움 자료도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추가로 필요한 유튜브 영상들도 여기서 바로 검색해서 이렇게 정리해 놓을 수도 있답니다.
학교를 뒤집어 놓으셨다. 따봉.
활동 수업 자료들도 얼마나 많게요. 직접 활동 구성부터 준비까지 하려면 정말 할 일이 많잖아요. 두클래스는 그런 선생님들의 마음을 백 번 이해해서 활동 수업 자료를 아주 풍성하고 다양하게 준비해 놓았답니다.
대박.
이거! 이게 정말 대박이에요. 삼백육십 도 볼 수 있는 브이알 영상도 제공이 된답니다. 우리 아이들 눈 삐용 해질 거 생각하니까 제가 더 신이 나네요. 음, 우리 두클래스 힙하기도 하지. 귀여운 목소리의 학습송부터 랩으로 만든 용어송도 있어요. 구청군청 시장버스 터미널.
정말?
한 단원의 마무리는 게임으로 기억에도 콕콕 박히고 재밌게 수업할 수 있는 게임도 드린다고요.
와, 진짜 편하겠다.
차시별로 피피티도 제공해 드립니다. 다, 다 퍼드려요. 직접 수정도 가능하니까 편하고 효율적인 수업길만 걸으세요. 자, 이런 플랫폼 어때요?
두클래스 정말 좋네요. 특히 브이알 영상이 제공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반 친구들도 신기해하며 좋아할 것 같고요. 그리고 두클래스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서 아이들의 흥미를 끄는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아이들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무엇보다도 수업을 준비하는 부담감이 훨씬 줄었어요. 자료의 질도 좋아서 수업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클래스 감사합니다. 전국의 모든 선생님들 두클래스 하세요.
두클래스 하세요.